아, 배고픈다.
일단 많아. 많아, 많아.
아, 나 기절.
뭐야?
아, 아, 존나 짜증나.
우와.
아, 아, 삼성 좀 그만 오자.
벽 느껴? 아시아로 바꿔줄게.
형 나가.
아,
썸나갔으면 쩔수지.
존나 하기 싫어, 그냥.
인정. 뭔가 코제를 하면은 약간 카베 카베 느낌이 너무 난다 해야 되나?
이럴 거면 카베르 같지.
<laughs>
산옥이 저기밖에 없는 건 어떡해. 어차피 다 대부분은 중국인일 텐데.
호재다. 또 산옥이.
아, 아니야. 이거 호, 이거 호재다. 나가자.
뭐야, 코 코제야?
예. 산옥 호재밖에 없어.
음,
아, 그럼 수요일 되면은 이제 아시아에도 산옥 있는 건가?
그럴걸요? 화요일 아닌가? 수요일인가?
아, 업데이트 할 때만 그거 이 뭐가 로테이션 되는 것 같던데.
음. 아, 뭔가 에란겔을, 에란겔 밀베 학교, 뭐 미라마 하시엔다 이런 거는 괜찮은데, 산옥은 못 해먹겠어, 이제.
<laughs>
확인했어.
사녹이 빡이긴 하지.
산옥 하는 사람들은 산옥만 하잖아.
음, 맞아요.
음, 내가 내가 사는 해.
음, 저도 산옥만 하긴.
형은 이제 산옥만 하면 안 돼. 대회 나간 다음에.
왜? 왜?
음,
그것도 뭐 뽑혀야 연습을 하지.
아, 그치.
어, 굳이 뽑히기 전에 연습? 어, 딱히.
연습을 해놔야지.
약간 나는 이제 게임을 즐기려고 하는 거지. 난 그렇게 빡빡하게 하고 미리 한다? 그거는 딱히 귀찮아. 재미가 없어. 이런 데는.
맞아, 베론 너무.
어, 나는 차라리 싸움을 하는 게 좋지. 이런 데에서 약간 디엠알? 내가 디엠알을 못 써가지고.
음.
음, 그래가지고 내가 사녹을 하는 거라.
디엠알 잘 쏘던데?
요즘이야 그나마 좀 나아졌지. 아, 나는 디엠알 잘 쏜다? 그런 생각이 안 들어.
어, 그...
아,
하긴 나도 에이알 교전이 재밌긴 해.
근데 에이알 교전이 아니잖아요, 사녹은.
<laughs> 그런가?
그냥 삼백육십 도 다 있잖아, 거기는.
<laughs> 맞.
그건 맞긴 하지.
에, 베로도 재밌어. 에이알, 에이알로 차 끌고 다니면서 집 하나 박으면서 애들 밀어내면서.
아, 맞아, 맞아. 그, 어, 그런 건, 그런 건 재밌.
음, 재밌어. 어우, 씨, 뭐야. 왜 이렇게 떨어지지?
와, 겁나 많아. 뭐야?
아, 뭐야, 렉 개지린다.
뚝뚝 끊기는. 아,
오면 살려.
아.